안녕하세요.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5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팬히터를 소개드립니다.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더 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팬히터는 차가운 날씨에 집안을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유용한 가전제품인데요. 여러 가지 종류와 디자인은 물론 크기와 성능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답니다. 팬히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빠르게 실내 온도를 올려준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추운 날씨에 귀가했을 때 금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동이 편리한 디자인 덕분에 방마다 옮겨다니며 사용할 수도 있죠. 과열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도 확보되어 있고 최근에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절감에도 도움을 주는 효율적인 팬히터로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 보내세요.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